짜라란. 오늘 <laughs> 그 더테이블? 그래서 이제 업그레이드된 플러스 제품을 얼리 버드로 싸게 구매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저거죠, 저거. 자동급식기. 근데 우리 미루가 여기 있죠? <laughs> 우리 미루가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이제 저거 해야 돼요. 중성화 수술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저렇게 자유급식으로 했어요. 아기 때는 자유급식이 좋다 그래서. 그렇죠. 커야 되니까. 근데 이제 중성화하고 나서는 살이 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많은 수의사분들이 제한급식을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직업 특성상 막 이렇게 딱딱딱 시간에 맞춰서 급식, 밥을 줄 그런 직업이 아니라서 자동급식기를 큰맘 먹고 구매했습니다. 사실 이거 보면 저희 엄마가 <laughs> 많이 이제 뭐라 하실 것 같긴 해요. 돈 썼다고. 자기한테 좀 더 쓰라고 하시. <laughs> 엄마 미안해. 우리 미루 보고 좀 이해를 해줘. 이 얼마나 귀여운 아이를 잘 키워야 되지 않겠어, 엄마? 엄마의 손주야. <laughs> 이러면 또 엄마 난리 나죠? 동물 새끼를 어떻게 손주라 하냐. 하지만 제 자식입니다. 주소를 뗐어요. 이게 좀 핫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원래 핫한 자동급식기였는데 더 업그레이드 돼서 마침 얼리 버드 행사를 해가지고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어차피 사긴 사야 되긴 했어요. 어쩔 수 없죠 뭐. 응? 어쩔 수 없었어요 정말로. 봅시다. 이렇게 열면, 근데 제가 막 진짜 충동구매를 산 게 아니라 엄청 찾아보고 막 여러 자동급식기를 알아봤거든요. 그리고 진짜 필요하면 사야 되니까. 왜냐면 10만 원이 넘잖아요, 자동급식기는. 이거는 이제 그릇을 추가적으로 구매를 한 옵션들? 그래서 되게 언박싱도 많이 보고 후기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후기 좋은 걸로 샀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미루 내 새끼 이제 중성화하면 저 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안 시킬 수도 없고 아파하니까 깔때기도 씌워야 되는 것도 솔직히 마음 아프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모르겠어요. <laughs> 위두잇이라고 써있긴 하는데 뭐가 많네요.
요거는 이제 기본 그릇인가 봐요. 기본 세트 구성. 아까는 옵션이었고. 아, 얘는 이제 나무 길인데, 우리 미루가 또 박스가 나와서 신났어요. 미루. 오, 알았어, 알았어. 아, 양아치. 야, 엄마가 진짜, 아, 너의 그런 걸 보고. 우리 미루 왔어요. 역시. 오케이. 그치. <laughs> 이러지 않으면 우리 이제 미루가 아니죠. 우리 미루. 이건 뭘까요? 이거 딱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구조인데? 저 얼굴 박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고양이들이. 누가 촬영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한 손으로 언박싱 하는 거 너무 힘들다. 참. 어떡하지? 한 손으로 할 수 있겠죠? 짜라란. 일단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물론 첫 번째는 사용 후기, 기능 이런 게 제일 첫째로 봤고, 그리고 디자인 면으로서도 엄청 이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저렇게 구석에다가 놓는데 너무 이뻐서 자료를 바꿔야 되나. 인테리어 효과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쨌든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참 고양이를 키우면 뭐가 집이 깨끗하지 못하다고 하나? 그러니까 좀 치웠다 싶으면 또 뭐가 이렇게 지저분해져. 치웠다 싶으면 이제 모래갈이를 또 해줘야 되고. 필요한 게 뭐가 자꾸 생겨요, 정말. 물론 고양이 처음 키우기 시작하려고 할 때도 진짜 신중했거든요. 정말 일단은 경제적으로 이렇게 받침을 대줘야 되고, 잘 이렇게 무지하면 안 되고, 그래서 엄청 근데 <laughs> 상상 초월로 돈도 많이 들고, 어쨌든 신경을 정말 상상 초월로 많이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고양이를 키우실 예정이신 분들은 정말 신중해야 돼요. 제가 좋아하는 윤쌤이 아시죠? 윤쌤, 마이펫 상담소. 그분은 돈이 없어도 키우시는 거를 추천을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추천이 맞나? 아무튼 괜찮다라는 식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그분의 뜻도 알긴 알겠어요. 맞아요. 그분의 뜻도 맞긴 맞아요. 맞죠. 훨씬 일리가 있죠. 저 수의사시니까. 근데 진짜 기본적으로는 돈이 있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쵸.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저의 뜻을 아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냐면 그냥 다리 없이 이렇게 먹여도 되긴 해요. 근데 저는 이제 미루가 불편할까봐 또 너무 낮게 먹으면 사료토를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미루가 지금 키튼 사료를 바꿨는데 몇 개는 이제 사료토를 하더라고요. 안 맞아서. 우리 주인님 모시기 너무 어려워. 그래서 한 손으로 하니까 너무 안 되네. 근데 이거 떼기가 어렵긴 하다. 일단 다 뺐어요. 다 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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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삼각대도 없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제일 높은 길이로 했어요. 제일 롱 다리로. 숏다리도 있긴 하거든요. 네. 렉돌이 대형묘 쪽에 속하더라고요. 근데 완전 대형묘는 아니고 중대형묘인데 어쨌든 대형묘 쪽이긴 해요. 그래서 긴 걸로 샀어요. 이제 평생 써야 되니까. 지금도 덩치가 작지 않아요. 5개월인데 많이 컸다고 해야 되나? 되게 뭔가 신기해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거를 언박싱을 많이 봐서 하는 법을 다 알긴 아는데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제 시간도 정해줘야겠죠? 으차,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래요. 이렇게 됐어요. 근데 진짜 이쁘다. 너무 이쁘네요. 어? 어? 뭐지? 아, 요거 이렇게 떼야 되는구나. <laughs> 안 움직여서 깜짝 놀랐네. 근데 너무 예쁜데 이거 구석에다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니 근데 자리가 없어요. 안 돼. 여기도 뭐가 붙어있는 건가요? 아닌데? 요건가? 아닌데? 알려주세요. 나 언박싱 많이 봤는데 이러지 않으셨는데? 저처럼 헤매신 분들 없었는데 이걸로? 근데 왜 안 나오죠 정말로? 나 바본가 봐. 이게 <laughs> 그릇이 아니었어. 나 진짜 왜 이러냐. 그러니까 이렇게 고생을 사서 합니다. 아야! 일단 다시 끼고 왔어요. 언박싱 봤다 전에 그 말 취소해야 되나? 이 바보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이게 그래 놓는 데였어요. 이게 저거였고 고정시키는 실리콘이었고 이건데 저는 깊은 볼로 신청했거든요. <laughs> 이것도 좀 바보 같았던 게, 물론 깊은 볼 하신 분들 있겠죠. 근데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강아지들이 깊은 볼이 좋을 것 같고 고양이들은 이 수염 닿는 그 촉감을 너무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얇은 볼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조건 크면 좋다 생각해서 다 깊은 볼로 사버렸는데 이렇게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러니까 이 구강 구조상 강아지들은 이제 입이 길쭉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크고 고양이들은 입이 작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수염 닿아도 먹겠죠 뭐. 확실히 아직은 좀 높긴 높네요, 미루한테. 근데 뭐 금방 크니까. 너무 너무 많이 컸어요 지금. 첫 동영상 보면 다른 애던데? 미루. 다른 아이였어 너는. 또 뭐가 있지? 뭐가 많았는데? 플러스니까 좀 다르려나? 사용법이? 아, 참 따닥 하는 거 같다. 모르겠어요. 난 뭐 봐도 모르겠어. 근데 이제 더테이블 플러스가 이제 대표적으로 추가된 게 앱 연동이라더라. 그러니까 예전에는 앱 연동이 안 됐대요. 그래서 그게 아쉽다는 후기가 되게 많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앱 연동이 돼서 다 새로 나왔어요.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서. 이거는 이제 반품 교환하는 건가 봐요. 아, 이 옵션들을 한번 볼까요? 아, 이것도 언제 치우냐, 미루야 엄마. 이거는 사실 이게 뭔지 모르고 일단 시켰어요. 그렇게 4,000원이었나? 근데 이제 이렇게 사료통에 안에 넣어서 돌아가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것도 어떻게 하는 거죠? 일단 이 비닐 벗기고 오픈. 오픈을 딱 하고 이렇게 완전 분해? 완전 분해가 되는 건데 이제 두잇의 가장 큰 장점인 게 이제 이렇게 완전 분해가 돼서 이렇게 세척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점, 우리 아가들이 안전할 수 있게. 얘는 이렇게인가요? 아니겠죠? 이거 아니겠죠? 당연히. 일단은 후기를 남길 수 있으면 남길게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데 자리를 옮겨야겠어요. 감사합니다. 하소연 들어주셔서. 안녕.